끝났습니다. 압출은 너무 아파. 제가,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때 진짜 잠을 못 자고 막 진짜 열심히 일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 뒤에 피부가 한번 진짜 완전 뒤집혀졌는데 그 뒤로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뒤로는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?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는 피부과에 가서 이렇게 뭐 압출을 받는다든지 케어를 조금씩 받고 있습니다. 날씨가 완전 봄이네요, 진짜. 이제 저한테 그 옷이나 패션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달라는 댓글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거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Good morning. 사람들한테는 이제 겉으로 나타나는 외형적인 컴플렉스가 있고, 그 다음에 자기 혼자 속으로 생각하는 그 내형적인 컴플렉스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 패션이라고 해야 되나? 패션? 그러니까 이 모자, 안경, 옷, 바지, 신발, 이 모든 거는 저한테 꾸며주는 역할도 하지만 저한테는 가장 큰 컴플렉스를 가려주는 도구입니다. 이런 거예요. 이런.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안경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때도 시력이 안 좋아서 사실 쓴 게 아니었어요. 그때 <laughs> 카메라가 갑자기 고장나가지고 지금 수리 맡긴 거 찾았거든요. 잠깐만요. 카메라 좀 일단 바꾸고.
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왠지 모르겠는데 안경 쓰는 사람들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경을 쓰고 싶어서 그때 시력이 엄청 좋았는데 막 티비 이렇게 막 이렇게 보고 그 터널 공기 안 좋다 그러니까 터널에서 창문 열고 막 이렇게 막 <laughs> 아유 그렇게 해서 안경을 썼습니다. 심지어 그때도 잘 보이는 것도 안 보인다 그랬어요. 그냥 거의 뭐 미친놈이었죠. 진짜 미친놈이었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현재 저는 라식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시력이 되게 괜찮은 상태예요. 근데 이제 라섹을 한 이유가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쓰는 게 불편해서라기보다, 뭐 물론 그런 이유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 안경을 한 번 사려면 이제 안경을 압축하고 퇴사하고 하면 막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나 맞추는데 그 정도의 가격이 든단 말이죠. 차라리 그 돈으로 라섹 수술을 해서 내가 원하는 안경들을 마음껏 이것저것 사보자 라는 이유가 한 구십팔 퍼센트였습니다. 한 이 퍼센트가 불편해서였고, 뭐 정상적인 뭐 사고는 아닌 것 같긴 한데 하여튼 그러면서 느꼈던 게 이 안경이 나의 어떤 컴플렉스를 커버해주고 있는가. 우선 이쪽 안경
Really don't worry, I don't want no Burberry glowing like the sun or maybe a little mercury shooting like I'm Booker, but nobody ever heard of me.
그리고 이쪽 안경,
You don't got five O's, do not say a word to me.
이 두 개의 차이가 뭔지 아시겠습니까? 남자는 이 T존이 뚜렷할수록 잘생겼다 그러고 여자는 이 U존이 예쁠수록 예쁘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. 이 안경은 저한테 있어서 T존을 만들어주는 도구 같은 겁니다. 제가 여기 콧대가 옆에가 여기가 쏙 들어갔어요. 어렸을 때 안경을 많이 써서 그런 건지 여기가 쏙 들어갔는데 저희 집안은 그래도 콧대가 좀 있는 편인데 특히 제가 좀 없습니다. 여기 있는 이 안경들은 가운데에 있는 이 코받침 이 라인이 두꺼워요. 좀 두꺼운 편이고 여기 있는 안경들은 이 코받침이 조금 얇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얇은 것보다는 이렇게 두꺼운 걸 썼을 때 여기가 콧대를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착시 효과를 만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코받이 부분이 두꺼운 안경을 쓰면 남자의 이 T존을 만들어줘서 인상을 조금 더 뚜렷하게 보여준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, 뭐 이런 안경도 사보고 이런 안경도 사보니까 저한테는 이렇게 가운데가 얇은 이런 안경보다 이런 안경이 좀 더 잘 어울려 보인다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이런 안경을 아예 안 쓰진 않습니다. 이런 안경도 가끔 이제 옷이나 분위기에 맞게 혹은 자리에 맞게 이런 안경을 또 쓰기는 써요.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로 자기 컴플렉스를 이렇게 커버를 하는 거죠. 키도 큰 편이 아니고 체형도 말랐고 발도 큰 편이 아닙니다. 이 모든 걸 다 이야기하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한 가지만 더.
I got a profit ain't come for the dividend. No banking another, no business shit.
제가 이제 신발을 고를 때 이 디자인 빼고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바로 사이즈입니다. 저는 발이 진짜 작은 편이거든요. 원래 제 발에 맞는 신발 사이즈를 신으면 이백사십오인데 이백육십을 신다가 또 지금은 이백칠십을 또 신고 있습니다. 진짜 발이 엄청 남아요.
이게 이제 제가 신는 로퍼인데 이백육십이거든요.
I got no drip in my pocket.
신으면
Must have forgot it, or maybe I already lost it.
이만큼이 나와요. 이만큼.
Don't got enough to go pop it.
이렇게 뒤로 딱 붙이면 여기.
Take off like a rocket. Houston, we might have a problem.
체형이 마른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드한 이런 바지를 되게 많이 입는데, 이런 바지에 신발의 크기에 대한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신게 됐어요.
It's a Honda with a fucking Model X. Replace my exes with a couple models. She act out of pocket, now it's just a problem. I got it, I got it, I got it, I got it. No, really, don't worry. I don't want no Burberry glowing like the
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신발은 자기 발 사이즈에 맞추는 게 아니라 이런 바지 사이즈에 맞추는 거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신발을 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발이 작은 컴플렉스를 이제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발을 신게 된 거죠. 근데 이것보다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한 이야기는 이제 자기 컴플렉스에 대해서 먼저 알고 그거를 아이템으로 커버하면 좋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, 근데 이걸 하려면 바로 자신감이 필요합니다. 제가 막 옷을 엄청 잘 입는다거나 막 그렇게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아요. 근데 저만의 옷 입는 공식이 몇 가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여름에 딱 붙는 반팔에 딱 붙는 반바지는 뭐 절대 입지 않는다. 아니면 양말에 너무 과한 포인트는 주지 않는다. 뭐 이런 공식이 몇 개 있는데, 이런 게 생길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그런 것들을 여태까지 많이 시도를 하고 밖에 돌아다녔기 때문입니다. 오늘 새로 산 옷 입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그래서 밖에 나갔는데 한두 시간 돌아다녀 보니까 아, 상의가 너무 붙나? 아, 좀 말라 보이네? 아, 키가 좀 작아 보이네? 뭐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. 아, 그럼 이제 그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아, 다음에 옷을 살 때는 이거를 라지 말고 엑스라지로 한번 사봐야겠다. 아, 반팔에 반바지를 입으면 좀 왜소해 보이는구나. 반팔을 입으면 긴 바지를 입고 반바지 입으면 긴 팔을 입어야겠다. 둘 다 반팔로 입되 좀 더 크게 입어야겠다. 뭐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해가면서 옷을 사면 되는데, 근데 이거는 밖에 나가서 시도를 해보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다는 거죠. 새로운 시도를 하고 옷을 입고 나가려면 자신감이 무조건 필요한 부분인 거예요. 저도 지금 이런 선글라스 쓰고 맨 처음에 밖에 나갔을 때 진짜 엄청 민망했어요. 왠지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는 것 같고, 카페 들어가기 전에 막 선글라스 벗어서 막 주머니에 넣고 막 그랬었는데, 지금은 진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그냥 길거리에서 춤도 출 수... 아니, 그건 아닌가? <laughs> 하여튼 지금은 이제 뭐 진짜 아무렇지도 않고, 그러니까 이거는 제 컴플렉스를 커버해주는 도구였지만 쓰고 밖에 나가는 순간 그거는 개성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컴플렉스를 뭐 옷이나 아이템을 통해서 커버를 하면 좋다. 그리고 이런 걸 하려면은 자신감을 가지고 꼭 밖에 입고 나가봐라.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오늘 이제 다 설명드리지 못한 이야기가 있는데, 그거는 이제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또 뭐 더 추가해서 영상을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상민기적이었고요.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어떻게 써?
그럼 그렇게 쓰면 돼.
여기 앞에가 좀 이렇게 꺼져줬으면 좋겠는데?
야, 자신감을 가져. 이런 게 이제 자신감이 필요한 부분이야. 여기 <laughs> 길 가던 사람들이 딱 너한테 보고서 어, 저 사람 앞에가 좀 튀어나왔는데 여기가 좀 꺼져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아무도 생각 안 한다고.